저희가 이제 밥차가 거의 한 10개월 정도 운영을 했고요. 이제 그동안에 뭐 포항 수해지역도 다녀왔고 그래서 그 운영되는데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많은 분들이 또 따뜻한 밥 한 끼 또 어르신들이 드셨고 그것에 의미를 두고 싶습니다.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없었으면 이렇게 밥차가 원활하게 운영이 되지 못했을 겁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또 지금 피전, 그리고 북남, 남산, 그리고 자율방범대로 오기로 돼 있고요. 소상공인 연합회에서도 오기로 돼 있습니다. 오늘 일거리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 김장도 해야 되고 어르신한테 식사도 대접을 해야 돼서 좀 이렇게 우리가 그 다국적 분이 모이긴 했지만 다 그 요소 요소에서 제 역할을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고 하겠고요. 늘 항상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.